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예.
이제 2025년도도 이제 양력으로 또 새해가 시작됐잖아요.
예. 예, 예.
사실 저번에 이 좋은 나이, 대박 나는 나이를 한번 설명해 주셨거든요.
음, 음. 예,
근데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상갓집을 가세요.
예.
상갓집 좀 위험하기도 하잖아요.
뭐 그렇게 꼭 위험하지만은 않아요.
그래요?
예.
사실 선생님들께서 상갓집 많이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상갓집 좀 특히 조심해야 되는 띠나 나이 있을까요?
음. 자, 제가 뭐 여러 선생님들도 방송에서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. 상갓집을 가서 안 좋은 띠나 나이가 있을까요? 라고 물으면 12띠가 다 안 좋고요. 모든 사람이 다 안 좋습니다.
네.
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 가족이고 내 집안이고 내 친구고 내 뭐 스승이고 하는데 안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럼 가야 되잖아. 가셔도 돼요. 단 상갓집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 문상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장례식장이 안 좋은 거예요, 사실은. 왜냐면 장례식장에 그 한 분만 딱 장례를 치르고 있으면 괜찮죠. 근데 그 장례식장에 많게는 5분, 6분, 10분 막 이렇게, 요즘에는 장례 문화가 대단지가 있다 보니까 건물도 막 크고 막 그래서 뭐 한 10집이 막 웅성대고 막 이렇게 많이 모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안 좋은 거예요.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제 말에 공감하는 부분이 있는 게, 아니, 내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나한테 안 좋을 게 뭐가 있을까? 없죠. 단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안 좋은 게 아니라 그 장례식장, 그 장례식에 할머니만 돌아가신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돌아가신 장례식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제 돌아가신 분이 이제 염을 잡순다 그래요. 염을 잡순다, 염을 드신다 이렇게 하는데 염습이라고 해요, 그거를. 근데 그거를 꼭 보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하다 보면은 장례 절차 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, 염을 하시는 분들이 충이 닿는 띠들은 무슨 띠, 무슨 띠, 무슨 띠 들어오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줘요. 근데 그거를 어기고 보는 분들이 있어요.
마지막이다 보니까.
예. 근데 돌아가시는 분이 예를 들어서 범띠다. 그럼 범띠만 돌아가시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
12지간직 띠를 다 있기 때문에 어떤 띠가 돌아가실지를 모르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띠가 다 해당이 돼요. 그 돌아가신 분이 염을 드실 때 나하고 그분 돌아가신 분이 충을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지, 무슨 띠는 조심하고 무슨 띠는 아니다, 이거는 없어요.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에 의해서 염을 드실 때 나하고 충이 맞는, 그래서 무슨 띠 무슨 띠는 염을 할 때 입관식을 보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그걸 어기시는 분들이 문제인 거지. 그러니까 그 띠는, 우리나라 띠는 다 해당이 돼요. 그 대신에 그거만 지키시면 돼요. 그리고 장례식장 갔을 때는 굳이 남의 빈소를 기웃거리거나 남의 빈소를 굳이 구경하거나 빈 빈소가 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잠을 자거나 그런 행위는 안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내 조상, 내 뭐 나하고 연관된 분이 염을 하시는데 보다 보면은 요즘에는 염습하는 그 장소가 한 군데가 아니에요. 1관, 2관, 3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굳이 왜 남의 조상 돌아가신 조상 있는데 거기 염하는 거를 왜 가서 보는지 모르겠어. 그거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. 그렇기 때문에 염하시고도 돌아가신 분은 모든 말을 듣는다고 그래요. 그래서 거기에서 특히 이 망언이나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보지 말아야 될 때는 보지 말아야 되고, 그리고 다른 빈소는 가지를 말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누가 돌아가셨는데 안 간다. 뭐 누가 그러더라고. 무당 선생님이 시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자기 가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안 갔습니다. 그거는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.
네.
하지만 틀릴 수도 있지. 왜? 아니 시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평생 진짜 시집에 원수 되는 거예요. 안 가면. 근데 염할 때 안 맞으면 안 들어가도 되거든. 근데 굳이 가지 말 이유까지는 없죠. 그래서 그런 것만 지키시면 됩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좀 25년도에 이 띠만큼은 안 갔으면 좋겠다.
아무래도 25년도에 들어오는 삼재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제일 안 좋겠죠.
아, 그래요?
네. 이제 해, 묘, 미, 돼지, 토끼, 양띠. 일단 내가 들삼재를 갖고 있는데 상문까지 같이 이제 예를 들어서 끼면 더 안 좋겠죠. 기본적으로 안 좋은 분들이에요, 그분들은. 그리고 또 이 삼재, 충이 또 이 해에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분들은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. 뭐 가시더라도 기본 딱 하시고 나오시든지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